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의 해볼 컨텐츠는 로블록스 신규 트레버헨더슨. 이번에 로블록스에서 신규 트레버헨더슨 괴물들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직접 한번 해봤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일단 지금 제가 이렇게 땅콩이로 변신을 했어요. 오, 뭐야? 뭐지? 땅콩이로 변신을 하고 벽에다가 힘차게 한번 부딪혔는데 갑자기 벽을 뚫고 나가는 버그가 생겼습니다. 아, 뭐야, 다시 처음부터 갈게요. 일단 이번 로블록스 신규 트레버헨더슨 괴물은 보시면은 이렇게 하우스헤드와 리빙빌딩 그리고 하우스헤드 미니가 생겼어요. 트레인 이터는 아직 coming soon, 곧 있으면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네요. 과연 로블록스에서 하우스헤드와 리빙빌딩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먼저 하우스헤드 먼저 볼게요. 오, 하우스헤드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소환이 됐습니다. 뭐야, 하우스헤드가 지금 벌써 이렇게 나와 있네요. 원래는 이런 평범한 집, 이런 평범한 집들 사이에 하우스헤드가 숨어가지고 저런 식으로, 오, 저런 식으로 숨어가지고 일반 사람들을 잡아먹고 공격을 하는 괴물인데, 이 집들은 못 들어가나? 이 집들은 들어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오, 뭐야. 올라갈래, 올라갈래. 한번 그렇다면 하우스헤드 뭐야? 어? 하우스헤드 나랑 놀자. 일로 와봐. 야! 그래 그래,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이구. 이번에는 한번 리빙빌딩 만나보겠습니다. 와, 뭐야. 오, 리빙빌딩도 이렇게 완전 건물들 사이에서 사람을 유혹한 다음에 사람을 잡아먹는 괴물 같아요. 야야야야, 한번 따라와봐. 오, 뭐야 뭐야. 오, 도망쳐! 와, 뭐야. 원래는 막 뒤돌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 흉측한 이빨과 눈을 저한테 보여주면서 저를 쫓아옵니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도망갈 수 있나? 뭐야, 건물이 통과가 돼. 아이고. 그렇다면은 하우스헤드 미니, 하우스헤드 미니도 한번 만나볼게요. 하우스헤드 미니. 오, 뭐야, 하우스헤드 미니는 좀 귀엽네요. 여기 게임 안에서는. 방금 하우스헤드랑 리빙빌딩이 너무 커서 그런지 약간 미니는 좀 귀여운 것 같기도 합니다. 도망가 도망가. 야, 기다려 기다려봐. 기둥으로 도망 한번 가볼게요. 벽타기 벽타기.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얘한테 가, 얘한테 가. 나 말고 나 말고. 오, 나이스 나이스. 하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뭐야, 지붕까지 올라오잖아. 어? 근데 하우스헤드는 공격은 안 하는 것 같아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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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기. 응. 따라와봐. 하우스헤드 미니 따라와봐. 응. 이렇게 막아줄게요. 미니한테 도망가기. 야야야. 미니보다는 역시 어? 근데 이렇게 아래에서 보시면은 뭐야, 하우스헤드에 이렇게 밑에는 다 뚫려 있습니다. 한번 그렇다면은 새로운 스킨을 끼고 하우스헤드를 만나보러 다시 가볼게요. 일단 하우스헤드의 배지 스킨을 얻는 방법은 이렇게 Remain Indoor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오, Remain Indoor를 피해가지고 바로 왼쪽에 있는 이렇게 산이 세 개가 뭉쳐있는 곳이 있어요. 일로 먼저 달려가 줍니다. 다행히 Remain Indoor가 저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죽지 않고 쉽게 갈 수 있겠네요. 이렇게 앞에 있는, 왼쪽 앞에 있는 이 산을 올라가서 보시면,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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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올라가셔야 돼요. 쭉 올라가서 보시면은 이 아래에 이렇게 하우스헤드가 숨어 있습니다. 이 하우스헤드를 만나야겠죠? 하우스헤드한테 다가가시면은 돼요. 이렇게 다가가면은 하우스헤드 배지 스킨을 획득했다고 알람이 옵니다. 그럼 다시 캐릭터 재설정을 해주시고 한번 하우스헤드를 얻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우스헤드 배지 스킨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면은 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우스헤드로 변신을 할 수가 있어요. 와, 뭐야? 이게 자이언트 괴물이라 그런지 상당히 빠릅니다. 오오오. 그러면은 이렇게 하우스헤드로 변신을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번 하우스헤드를 만나볼게요. 우와, 속도가 진짜 엄청 빨라요. 여기가 맞겠지? 와, 보시면은 이렇게 하우스헤드로 변신을 했어요. 와, 뭐야, 넘어졌다. 하하! 이렇게 하우스헤드로 제가 변신을 했습니다. 야, 하우스헤드 일로 와봐. 거-, 저한테 관심을? 야, 뭐야, 와보라니까? <laughs> 이게 이 하우스헤드로 변신하니까 속도가 진짜 엄청나게 빨라가지고 이렇게 막 놀 수가 있어요. 우와! 또 통과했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이고! 네, 오늘은 이렇게 트레버 핸더슨의 신규 괴물들 로블록스에서 한번 만나보는 시간이었고요. 하우스헤드의 배지를 획득하는 방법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